안녕하세요. 홍천 그루터기입니다. 아, 오늘이 아, 벌써 칠월 팔일. 그러니까 제가 오월 팔일 날 제가 이거 이 고추를 정식하고 지금 딱 두 달 됐습니다. 두 달. 근데 이제 오늘은 제가 어, 고추 고형비료를 다시 한번 추비를 하려고 해요. 와, 이거 이게 섣불 고추인데 엄청 굵으네요, 아주. 그래가지고 지금 고추들이 주렁주렁 열렸는데 두 달. 근데 요새 또 비도 자주 오고 그래가지고 에, 그 추비를 더 하려고 합니다. 지난, 에, 지난번에는 저쪽에 줬으면은 요번에는 이쪽에다 더 뚫고 어, 두 알씩 이렇게 눌, 눌 겁니다. 고추 고형비료. 어, 왜냐면 이제 이게 이, 삼 개월 어, 비료 효과가 있지만 어, 올해 같은 경우 이제 비도 자주 오고 그래가지고 이제는 뭐 여기다 막 줄 거예요. 여기다가 좀 널찍널찍. 왜냐면 뿌리는 지금 벌써 여기까지 와 있거든요. 어, 그리고 이제 다음에는 고추 수확을 하고 나서 에, 바로 이제 여기다 이제 엔케이 비료를 막 뿌릴 거고요. 그때쯤 되면은 뭐 뿌리가 사방 퍼져 있기 때문에 이 탄저병이고 뭐고 간에 이 영양이 부족하면은 장애가 생깁니다. 그래서 뭐 오이 같은 경우도 영양이 하면 막 오이가 막 이렇게 땅콩처럼 생긴 오이가, 오이가 생기듯이 어, 고추도 영양이 이제 공급되다가 이제 중단되면은 음, 고추도 이제 뭐 장애가 생기거나 영양 결핍이 오거든요. 그래서 어, 지금 저희는 이제 여기다가 또 어, 봄철에 주었던 고추 전용 고추, 그러니까 고추 고형비료 조개탕 같이 생긴 거, 어, 그것을 또 추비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다가 이제 고형비료를 추비하겠습니다. 와, 지금 이제 이렇게, 이렇게 많이 과-, 열매를 매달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많은 영양이 필요할 거예요. 그리고 또 이제 새로운 또 지금 여기 뭐 꽉 차 있어요. 지금 꽃들이. 얘가 멈추지 않으려면은 계속해서 영양을 공급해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또 추비를 하겠습니다. 아, 아, 이게 지금 고추 고형 비료인데요. 여기 보면은 질소, 인산, 가리, 예, 고토, 붕소, 이게 이제 유황, 유황도 많이 들어있고, 이게 칼슘. 그래서 이제 뭐 골고루 들어있고, 또 기타 뭐 미량, 미량 요소 그런 것들이 좀 들어있습니다.
자, 이게 고추 고형비료거든요. 조개, 이제 조개탄처럼 생긴 거, 옛날 이제 이게 조개처럼 생긴 거, 요게, 요게 이제 고형비료. 그래서 요거 두 알씩 저기다 넣겠습니다. 가봅시다. 뭐 그냥 뭐 작대기로 뚫어도 되지만 이 눌 때 이 한손 이식기를 이용하면은 편리합니다. 자, 줍니다. 으짜, 이거 이렇게 하고 한, 한손 이식기에다 놓고 이렇게. 뭐 요 간격은 이제는 뭐 고추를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해서 뭐 한 걸음에 이렇게씩 두 개씩 넣으면 됩니다. 한 걸음, 한 걸음 가서 두 개씩. 왜냐면 저 밑에 쳐다보다 보면은 뭐 더디니까 그냥 대충 해서, 왜냐면 뿌리가 지금 뭐 사방 다 퍼져, 퍼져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나중에 또 엔케이 비료를 여-, 두두 개다 막 뿌릴 때 이 구멍에도 들어가고 막 그래서 또 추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이 고추 같은 경우는 뭐 과분할 정도로 이렇게 비료를 줘야 돼요. 왜냐면 열매 주렁주렁 열리고 그러면은 에너지도 많이 필요하고 또 새순도 만들어야 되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아주 영양분도 많이 필요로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위로 엽면 시비 하는 것도 뭐 효과 있지만, 아, 사실 엽면 시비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웃자라는 쪽으로 많이 갑니다. 그런데 이렇게 뿌리 쪽으로도 골고루 영양이 공급이 돼야지 또, 예, 모든 것이 이제, 예, 안정적으로 이제 자라게 됩니다.
이 고추뿐이 아니라 뭐 다른 식물들이 정말 제가 보기에는 어, 지능 지수가 엄청 높은 것 같아요. 우리가 보기에 좀 느려서 그렇지 이 고추도 이, 이 뿌리에서 모든 신호를 보내거든요. 이제 서로 이제 뿌리 쪽에 또 민-, 미생물이, 근권 미생물들이 좋은 것들이 많고, 그래서 만약에 고추잎에 뭐 벌레가 이렇게 딱 달라붙, 이제 막 갉아먹는다 그러면은 뿌리 쪽에서 벌써 이제 그걸, 그걸 방어하는 물질이 이렇게 슬슬 올라오는데 좀 느리게 올라옵니다. 느리게. 그래서 치료가 되고, 그리고 이제 자연재해 같은 경우도 나면은 금방 회복이 돼요. 이 식물들은 원래 원리가 그런 건지 가장 약한 거예요. 오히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이 가장 약한 것 같아요. 동물들도 뭐 강아지들도 아팠다가도 그냥 자기가 스스로 뭐 며칠 먹, 아무것도 안 먹다가도 금방 회복되고 그런 거 보면은 사람이 최고 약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요렇게 뭐 지금은 뭐 고추 사이사이 다 넣는 것보다도 그냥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구멍을 뚫고 이렇게 두 알씩, 뭐 두 알, 어떤 건 세 알 이렇게 들어가지만 이렇게 두 알 넣으면은 자, 요렇게 됩니다. 요렇게 뭐 여기도 묻-, 묻어지는 것도 있고 안 묻어지는 것도 있고. 그리고 근데 또 장마, 장마가 또 지고 그러면은 얘들이 또 잘 녹고 그래서 흡수가 빨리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저, 어, 다음에는, 어, 추비할 때는 다음에는 이제 지금 고추 고형비를 넣었다고 해도 또 추비를 또 합니다. 왜냐하면 고추 고형비료는 꾸준하게 서서히 공급되는 거고, 또 이제 뭐 엔케이 비료, 그 이삭거름이라는 거를 그냥 한번 고추를 따고 나서 또 훅 뿌려주고, 나중에는 이제 헛고랑까지 막 뿌려줍니다. 이렇게. 예, 그래서 이제 영양이 최대한, 어, 떨어지지 않도록 고추들이 그냥 마음껏 자랄 수 있게, 예, 그렇게 함으로써, 어, 탄저병 이런, 예, 병으로부터도 얘네들이 건강하게 자라기 때문에, 영양을 충분히 먹고 자라기 때문에 예, 그런 것으로부터 좀 안전하게 자기 몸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아, 지금 혼자서 한손이식기를 하다 보니까 좀 불편해 가지고 지금 또 다른 방법, 바로 이게 이제 물 호스 주입기인데요. 물 호스 주입기 요거를 가지고 에, 먼저 구멍을 뻥뻥뻥 뚫고 가고, 그 다음에 또, 어, 고형비료를 한번 주겠습니다. 어우, 천둥이 치네 아주. 아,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두 알씩 떡이겠, 두 알씩, 두 알씩. 어, 잘 안 들어가네. 어, 비 온다, 비. 아이고, 비가 와요, 비. 와, 아주 하늘이 그냥 시꺼멉니다, 시꺼매. 자, 철수합니다. 어, 오늘도 어, 이제 장맛비가 내리는 것 같아요.